아.
Sunset, sunset, sunset view. 아, 원래 이런 냄새가 나나 봐.
야, 유, 야, 밥 우리 여기서 먹네.
그냥? 아, 먹는 거야?
어, 여기서 먹네. 까네.
아, 그러네.
어,
옷 입어야 되는 게 맞다, 이거는.
맞지?
어, 존나 춥다.
어, 딱 봐도 날차. 추워. 해? Two, two people.
Uno, ¿no es?
Two.
¿Por dos?
오케이. 형, 이거 들고 가.
Sí, sí, one moment.
티켓이래, 이게 티켓이래.
아, 이게 티켓이야?
Welcome, welcome to the inner.
Yeah, we're going to.
어, Inti Maze. 어.
Yeah, easy.
오케이.
야?
Go.
아,
뭐?
Go is here.
어. 형, 이거 솔직히 깨는 법 알지, 이거?
어, 알지.
<laughs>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알지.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아, 아.
Is this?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여기 아니고. 어.
근데 뭐, 엄청 되돌아오는 것 같은데?
아, 막혔다.
음. 아!
어?
아까 갔던 데인데? 갔던 거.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어. 우리 갔던 데야. 매우 높은 확률이 여기. 그래? 어?
에? 매우 높은 확률이라면서요.
낮은 확률이 있었다는 거지.
그거 다.
애초에 출구가 없는 거 아니야?
설마.
여기가 cheating zone인 것 같긴 하거든?
맞지?
어.
어때, 보여?
오. 야, 생각보다 존나 크네.
어? 와, 큰데?
어.
저쪽으로 와야 돼. 저쪽 끝에부터 와야 돼.
아, 이쪽인가 보다. 이쪽, 이쪽, 이쪽인가 보다.
진짜?
어, 어.
야, 이쪽에서 이렇게 벽 타고 돌아가는 거였다니까?
이쪽에서 훈수를 받으면 안 되는데, 원래.
그러니까 여기였던 거, 이렇게 였던 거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어, 그런 것 같은데? 아, 근데 잘 만들었다.
나도 얼추 맞는 거 같긴 한데? 그러게. 야, 다 왔다!
어.
Yes!
예.
Yes! 후! 예! <laughs> 후!
아, 잘 만들었다, 나 맞지?
어, 재밌네.
어, 잘 만들었다.
좀 생각보다 스케일이 있네.
어, 잘 만들었네.
음. 야, 저거 식사 너무 낭만치사랑인 거 아니야?
어, 지려.
Time to dance.
Dance. Allez, come on.
<laughs>
I wanna see you dancing, guys.
Yes. <laughs>
Yeah.
네.
Dancing in the moonlight. In front of the
Go, go.
Yeah.
Yeah.
Yeah. Yeah, boy.
<laughs> Yeah. <laughs>
One video, okay, okay. One video. One video.
Yeah, cheers, cheers.
Ah,
Cheers.
Come on, please. Come on, please. Come on, please. Cheers, cheers.
Here?
Yeah.
Okay.
You, las copas así.
Si.
Aquí.
Y salud.
Salut.
Salud.
Salud.
Así.
Be careful.
Yeah, it's okay. One, two, three.
Salut.
Salud.
야, 낭만 지린다.
Es un vino boliviano?
Sí, es boliviana el vino.
음, 난 이런 저녁이 좋더라.
Gracias.
아, 그래.
<laughs> 어.
아는 맛, 아는 맛. 영이야?
음.
Qué ricas.
Oh, what do you say in French? Cheers.
Chin chin.
Chin chin.
Chin chin.
Chin chin.
찐.
Portuguese, saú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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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n
사우지.
In Brazil?
Korean?
Brasil.
In Korea, 건배.
Come
Kombe.
건배.
Kombe.
<laughs> Yeah.
Come
잠언이 마을에서 자는구나. 야, 이거 우리 숙소, 호스텔.
야, 야, 이게 소금벽인가 보다. 벽이.
소금벽이야?
소금벽 아니야? 오, 야, 여기도 야, 이거 다 소금이야.
어, 벽이 다 소금이야. 아, 근데 이쁘다.
어, 그러게. 와, 좋네.
와, 진짜 상상 이상인데?
어. 아니, 솔직히 난 이글루 감성 생각했어.
오, 나도 나도 진짜.
At uh, seven thirty, we, we go upstairs uh, for the dinner.
seven forty. Yeah. 아, for dinner.
아, dinner. 아.
So time to have a shower.
아, 오케이.
아, very good, very good. 너무 개운하다.
개운하지, 진짜.
인정하지.
음, 개운해.
오. 혹시 메뉴를 두고 무슨 생각이 드는지 좀 말해줄 수 있나?
혹시 소환세요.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나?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나? 소환세요.
아?
아, 뭐라?
아, 근데 고수 냄새 안 나.
도전해볼게, 나도 노력해볼게.
어? 어? 난 나쁘지 않아.
I think.
그냥 뭐 옥수수 스프 맛인데?
어, 그러네? 그 맛 안 나네?
어, 어, 나쁘지 않아.
야, 우리 먹었던 그거랑 아예 다른 맛이구만.
음, 음, 맛있구만.
음.
어, 다 좋은데 여기 좀 추워. 지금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뭐 일곱 시 반에 나간다네요.
아, 눕자 그냥.
생각보다 일정이 빡세서 좀 빨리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유니 투어 첫날 끝!
어우 씨. 아, 자고 일어났는데 호텔이 진짜 너무 춥습니다. 어, 추워 얼어 뒤질 뻔했어. 그래도 침낭, 침낭이 꽤 따뜻하더라 그래도.
맞아, 상당히 그 성능 좋더라.
어어어.
이 박 삼 일 맞는 거지?
어, 어, <laughs> 하룻밤 더 혹시 조금 빡센가?
야, 좋아.
진짜?
<laughs> 어, 그럼.
괜찮지?
그럼.
오, 라마 짱 많아. 아, 진짜 평화로운 녀석들이다.
어, 천적도 없고 여기가 진짜 지상 낙원이야 얘네한테.
그니까. 와씨, 개 추운데? 야, 더 추운 것 같은데 아까보다?
어, 그러니까.
바람 왜 이렇게 차?
왜 이렇게 추운 거야?
Train.
네?
야, 기차가 뭐 사막 한가운데를 뚫는구나. 여기 원래 저 기찻길 밑에 들어가서 찍는 게 국룰인가 봐. 대충 이런 느낌으로. 어. 야, 진짜 어떻게 뭐 이런 데가 다 있냐 몰라. <laughs> Yes, it's good.
Good, and you?
It looks like Mars. <laughs>
You're tired.
Yeah.
Too dry.
Yeah. Oh.
Ah, your mouth. Do you have butter?
Yes. Mm. Maybe.
Yeah.
But I, I, I don't have a lip gloss.
Oh, you don't have it.
Yeah. So.
Oh, you forgot.
Oh, yeah.
Oh my gosh.
오. 어, it is lake?
Yeah, it's flamingos.
오. 뭔가 희한한 그 뭐, 뭐라 해야 되나, 경관이야.
응.
야생 플라밍고 떼다. 뭔가 그 여기 사는 저 동물들은 하나같이 뭔가 이렇게 되게 걱정이 없어 보이냐?
어. 그러게, 쟤네 뭐 먹고 사는 거지? 풀 먹나?
저 물 안에 뭐 있지 않을까?
나 물 안 해.
음. 혹시 당신은 걱정이 없으십니까?
나는 걱정이 없지.
맞아?
음, 없지. 나는 걱정 없지.
제가 내가 볼 때 그 당신도 쟤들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긴 해.
음. 아, 좀 비슷하다.
<laughs> 근데 걱정이라는 걸 좀 할 필요도 있지 않을까?
음, 걱정.
어.
아, 나, 나, very, 나 엄청나게 걱정 중이야, 지금.
무슨 걱정하는데?
걱정, 지금 내 주식 계좌만 보면 좀 걱정이 돼. <laughs> 걱정이 돼, 다.
그건 이슈지.
어, 좀 이상해. 주식 요즘 이상해, 진짜.
어. 오, 더 가까워. 어.
여기 있는 플라밍고들은 왜 다 하얀색이냐, 대부분.
이거 뭐가 하얀색이네.
핑크색은 거의 없네.
Okay, today, guys,
응?
Yeah.
I do a demonstration of flamingos. Are you ready?
Yeah.
오케이.
<laughs>
<laughs> 이
오. <laughs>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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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Fly, fly. <laughs> Good act. 인싸야.
어. <laughs> 나는 솔직히 저렇게 못하겠다.
<laughs> 뭐 쟤는 뭐 잘릴 일 없잖아.
음, 뭐 그렇지.
어. 와, 먹을 거 진짜 열심히 찾는다. 이래 보여도 근데 먹을 거 찾기가 쉽지 않은가 봐.
그런가?
어.
오래 찾네 뭔가 진짜.
그니까.
저런 걸 이제 코박죽이라고 하잖아.
<laughs> 그치. 아, 이런 view에서 밥 먹는 거구나.
아, 이런 view?
Here, guys.
아,
Hi guys. 어, 파스타.
Pasta today.
어?
That pasta.
어, 얘 이거 치킨 비주얼하고 냄새 괜찮은데?
먹어보자. 음, 맛있네.
Ah, yeah, it's sweet potatoes.
음,
That's why.
맛있어.
So
여기서 먹은 것 중에서는 진짜 한식 빼고는 제일 잘 먹었어.
음, 어, 맞아.
괜찮았다. 응. 오, 여우다, 여우, 여우. 우와, 우와, 우와.
어, 여우가 있어.
오, 진짜 귀엽다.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는 이 허벌판에 혼자 뭐해? 먹을 것도 없고. 와.
뭘 먹는 거야, 얘 근데?
그러니까 이 허벌판에서 도대체 뭘 먹고 사냐? 아니, 쟤 여기서 어떻게 살아?
야, 포스 진짜 저 lagoon 저기 좀 풀어놔라.
그러니까 그럼 저 저기 저 라군에 갖다 놓으면 저거 밥 천진데.
Excuse me.
왜
Oh, the name is Vizcacha.
비스카차.
Vizcacha is name. This is the family is the rabbit.
어.
야, 이 황량한 사막에 어떻게 토끼도 살고 <laughs> 여우도 살고 어떻게들 산다잉?
어, 그러게.
어. 어. 근데 토끼치고 좀 험상궂긴 하네. 왜? 진짜 사막 그 자체다. 우유니 사막이라는 게 소금 사막이랑 이런 사막을 다 포함하는 건가 보네.
어, 그런 거 같아요. 그런 거 같아요. 아, 여기도 차고로 만들어 놓은 거 봐, 이거.
그니까. <laughs> 아, 저거 그거다. 나 저 저거 꽃가루 서 있는 거 저거 봐봐.
Stone tree, Árbol de piedra.
어디, 어디?
저기 저 앞에 저기서 봤어.
어, 어, 저거 왜?
Okay.
야.
Okay.
It's stop.
어우. 저 모양새가 기괴하다 그냥. No climb. 올라가지 말라. 야, climber들은 참기 빡세겠다 진짜. 어? 야, 이거 올라가고 싶을만 하다 이거.
뭐야, 저?
어?
뭐야, 저?
No climb이래잖아.
어디 있어, 있어, 그런 게.
아까 저기 써있어. 어, 어. 아니 어떻게 도 이만한 바위가 이렇게 서있냐 이거. 진짜 개신기하네. 저거는 climb 해도 되나 보지?
음. 고지는 거기가 아니야. 야호 한번 해. 내려오는 건 일로. 내려오는 건 일로 어때? 어, 어. <laughs> 왜?
야, 내려오는 거 좀 무서운데?
<laughs> 맞아? 내려와서 보면 알아.
야.
야, 나이도 낮지 않다.
정지. 저 봐봐, 오른쪽이 더 편해 보여. 저 봐봐.
그래?
오른쪽 봐봐.
여기? 미쳤냐? 야, 패스트푸드. 음. 어, 힘으로 열어주는 식이네.
아, 아, 수동으로.
<laughs> 수동문이었네. <laughs>
Lagoon, yeah.
어, why this color is purple?
More, yeah, its color is a plankton.
와.
Okay.
This is the plankton.
플랑통?
Is the food is the is the food the flamingos.
아,
This is the plankton here.
야야, 플랑크톤.
Six, sixteen, uh, sixteen kilometers is lagoon.
sixteen kilometers.
Yeah, sixteen kilometers.
어, 야, 신기하다. 해? 어, 어, 많이 산다. 어, <laughs> 귀여워. 아, 이거 뾰족한 것도 다 먹고 사는구나. 이 가시 같은 거. 어. <laughs> 짱 크다. 야, 강하게 크는구나. 몰라. <laughs> 야, 한국 사람들 같았으면 이거 위험하다고 난리 쳤을 텐데. 와, 멋있네요. 음. 지구엔 참 이상하게 많구나 생각보다. 어. 오늘은 그냥 사막을 계속 달리는 거구나 그냥. 계속 사막길을 달리다 보니까 다 자네요. 어, <laughs> 일어났네? <laughs> 다 자길래 잠깐 찍으려고 그랬는데 바로 일어나네. 아.
야. 어. 어, 그 냄새야, 그 냄새.
그 냄새다, 그 냄새.
와. 야, 막 진흙 같은 거 막 끌어올라.
오, 그러네. 막 끌어오르네, 막.
음. 아, 여기 물이네. 뭐, 뭐 여기가 이제 온천 그 물이네, 물. 야. 와. 진짜 자연의 신비 그 자체인데 이거? 와, 씨. 와. 어우, 신기해. 그러니까 저기가 찐인데? 저기가 제일 세. 이야. 와, 세다, 세다. 와. 와. 와, 어우, 땅이 쫙쫙 갈라졌어. 우와. 와. 와. 아. 와, 저건 가까이서 못 보겠다. 후. 어, 잠깐 나갔다 왔는데, 어우, 머리가, 머리가 다 아프네, 그냥. 아이고. 고도를 한번 봤는데, 여기가 고도가 사천팔백이네요. 아, 여기 또 고산이다, 고산. 여기 아마 화산 위인 것 같아요.
야, 비니큰과급이야, 진짜.
어, 비니쿤가급 느낌 나지, 지금.
어. 야, 저기 village 있는데?
여기 살아, 사람이?
<laughs> 사는데?
여기 volcano에서? 어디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오른쪽.
어디? 그러네. 야, 사람이 저기 산다고?
어, 사네?
내가 지금 약간 쫄리는 게 아까 그 호스텔 근처에서 온천 할 수 있단 말이야.
어.
Hot spring이라고.
어, 어.
아까 hot spring이 좀 높은 데 있었잖아.
어.
혹시 호스텔도. 야, 씨.
It is hot spring. Yeah.
여기가 호텔이다.
In the hot spring is necessary is ticket de six bolivianos here in the office.
아,
어.
Para quê?
Para el agua.
저,
Yeah, in the hot spring six bolivianos tickets.
야, 지금 뭐 들어가라는 게 지금 들어가라고 저거를?
Yeah.
아니면 저 건물 안에 온천이 딱 있는 거 아닐까?
아니야.
그거 아니면 말이 안 된다니까. 애초에 탕이 아니라 저거는 늪지대잖아. <laughs> 딱 봐도. <laughs>
이제 가보자. 아웃도어.
가본다고?
어, 아웃도어 가야지.
아,
맞는데 씨발 온천 해야지 그럼.
일단 좀 쉬고.
<laughs> 어, 어 그래 가보자.
<laughs> 바로는 좀 그렇고 좀 쉬고. 어, you you will go to hot spring?
Maybe.
Maybe.
아, 예.
You, you too?
We don't know.
아.
She has to go.
아, 예. 음.
상남자는 솔직히 저거 못 참아.
아, 솔직히 근데 저, 근데 진짜 저 온천은
어, 상남자는 저거 못 참아.
You you have
저 솔직히 어디 가도 못 해봐.
어, 맞아.
저 막 오늘은 조금 쉬다가 밥 먹고 그 밤에 별, 별빛 아래서 온천 한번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로. 어, 이렇게 저녁, 그 저녁 화산 view와 함께 따뜻한 차와 비스킷.
저녁 화산 view.
어.
커피가 뭐야 이거야? 아이.
어.
Despacito.
Despacito.
A lua tá cheia.
음.
Então, é que ontem deveria estar intacto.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차 한 잔.
음.
Aquele onde a gente tava, tava ruim.
야, 너무 맛있다. 내가 커피 비율을 제대로 넣었어 이거.
나는 무슨 차인지 모르고 대충 탄 또 코카차야.
아, 먹어보자.
Só que?
어.
Será que não pode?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와, 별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도 안 보이다니 이게. 와, 씨. 그니까 진짜 별이 진짜 쏟아질 것처럼 보이는데 막 은하수도 보이고 이 카메라에 안 담깁니다. 하, 오늘이 볼리비아에서의 마지막 날 밤입니다. 지금 온천을 하고 왔는데 와, 진짜 이거는 몰라 뭐라 말로 하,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네요. 아, 이게 제가 가진 카메라로는 이걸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볼리비아의 마지막 날 밤입니다. 내일 이제 우유니 마지막 날 투어하고 이걸로 사실상 여행은 끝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남미 여행 진짜 살면서 한 번쯤 해보고 싶었는데 아, 한 번쯤 진짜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고 이제 저는 한국으로 돌아가서 다시 일해야죠.
다 끝났잖아. 한 잔해.
한잔해. 아, 이제 다시 일하러 한국으로 가자.
한 잔해.
아, 끝났다.